코바코 양평 연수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연수원 종합 배치도와 전체적인 코바코 양평 연수원 전경입니다. 참 아름답고 멋지지요? 코바코 양평 연수원은 1985년도 유명한 건축가 김수근님에 의해 설계 건축되었고 천혜의 아름다운 청정 남한강변에 위치한 멋진 연수원이죠. 다양한 규모의 객실과 세미나실 등이 있고 국제규격의 넓은 잔디 축구장, 농구장, 테니스장, 그리고 족구장과 남한강을 바라보며 물놀이와 수영을 즐길 수 있는 야외 수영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실내 휴식 공간과 쉼터, 그리고 청결하고 우아한 식당이 자랑스럽습니다. 코바코 양평 연수원 주변에는 다양한 맛집이 즐비하여 혹시 코바코 식당이 마음에 안 드시면 이곳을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양평 근처에는 두물머리, 수종사, 용문산 등 아름다운 관광명소도 있으며 연수원에서 10분 거리에 양평역이 위치하고 있어 연수뿐만 아니라 워크샵, 가족, 친구 모임 등을 함께 할 수 있는 멋진 힐링 장소임을 자부합니다. 이용 비용은 주말 6인용 객실 1박에 7만원대, 식사는 일식에 8,000원으로 매우 저렴하죠. 코바코 연수원을 이용하시려면 031-772-2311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